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를 바꾸는 영어 습관 매일매일 영어소원 진행하고 있는 이수영입니다. 정말 바쁜 일상 가운데서도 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오신 모든 분들 정말 정말 환영합니다. 이렇게 바쁜 가운데 시간 짬 내가지고 딱 오셨으니까 제가 짧지만 좀 임팩트 있는 강의 준비하기 위해서 오늘도 많이 노력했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한번 재밌게 좋은 명언 가지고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 평소처럼 날짜 확인해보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짜는요, 이월 이일 되겠습니다. February second 되겠고요. 자, 새로운 달이 시작돼가지고 좀 어떻습니까? 어, 평소처럼 그, 그래요. 매, 매년 초만 되면은 사실 영어 공부를 해야겠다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일월 달에 제일 많은데 이월쯤 되면 조금 쭉 떨어질 때가 이월이 아닌가 싶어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살아계신, 살아남아서 하고 계신 분들 정말 여러분 대단한 분들이에요. 대단한 분들이니까 한 번 더 스스로 칭찬 한 번 더 해드리, 해주시고 스스로 한번 머리 쓰다듬 쓰다듬 한번 해주시고 그 다음에 또 좋은 어떤 와 그래 한번 더 열심히 해보겠다. 음, 달도 바뀌고 지금 새로운 달의 둘째 날이니까 한번 더 열심히 해보자 이런 마음가짐 가지시면서 오늘도 어김없이 가시면 되겠습니다. 평소처럼 마찬가지로 좌에서 우로 한 번에 리딩하면서 좌에서 그냥 그냥 소리 없이 읽는 게 아니라 뭐 크게 소리 내어서 내가 한번 발화를 해보면서 리딩하는 방식으로 어, 쭉쭉 읽어 나가는, 나갈 것인데요. 근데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문장을 바라봐야 되는가 제가 쭉쭉 집어드릴 테니까 한번 같이 보면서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근데 어저께 to부정사에 대한 얘기가 굉장히 많았어요. to부정사 그 뭐였죠? 시간차에 대한 얘기 되게 많았었고 그저께였나요? get 할 때 get은 뭐예요? 이게 뭔가 취하다는 동사도 되지만 존재와 상태가 이렇게 변하다 요, 요, 요런 느낌도 요런 개념으로도 더 많이 쓰는, 사실 get이 취하다는 그 의미보다는 존재와 상태가 변하다로도 훨씬 더 많이 써요. 근데 어쨌든 그런 부분도 말씀드렸잖아요. 그런 부분들이 오늘 다 종합적으로 또 반영돼서 어, 반영돼서 그런 문장들이 되게 많을 거니까요. 그런 부분도 한번 확인해 보시면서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문장은 명언은 이렇게 시작해요. It's, 그것은 important. 그것은 중요해요. 라고 시작해요. 이것은 중요해요. 그럼 어때요? 어떤 생각이 들어요? 어, 뭐, 뭐가, 뭐가 중요하다는 거지? 궁금하죠? 근데 궁금할 때 그냥 바로 뒤따라 나옵니다. 그냥 충분히 궁금해 하시면 돼요. It's important. 그것은 중요합니다. 그게 뭐야? 뭐가 중요하다는 거야? 뭐야? 궁금하죠? 그때 충분히 궁금해하고 있으면 바로 따라와요. To be involved. 어, 존재하는 게 어떻게? 앞으로 존재하는 게 involved 되게 존재하는 게 involve 하면 뭐예요? 뭔가 관계시키다, 포함시키다, 수반하다 이런 의미잖아요. 근데 그게 수반 일이니까 수반되다, 관계되다, 관계된 상태로 되는 것이 관계로 되는 관계된 상태로 되는 것이 그게 매우 중요합니다 라고 얘기해요. 또 그러면서 and 그리고 stand up, stand up 하면 뭐예요? stand up 일어서는 거예요. for는 뭐뭐를 위해서, 뭐뭐를 위해서 일어서요. What you believe in. What이 중간에 나오면 뭐예요? 뭐뭐한 것 하면서 덩어리. What you believe in. 당신이 believe in 한 것을 위해서 뭔가 stand up 하는 거. 음. 그래서 be involved, involved 되고 또 stand up for what you believe in. 당신이 믿는 걸 향해서 이렇게 이렇게 일어서는 거니까 이게 원래 그, 그 일어서다, 뭐를 위해 일어서다 어떤 의미가 되겠어요? 약간 뭔가를 옹호하다, 지지하다라는 의미도 돼요. 근데 사실 개념적으로 stand up for라고 하면 받아들이면 돼요. 그냥 꼭 idiom이라고 해서 암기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어쨌든 stand up for what you believe in. 이렇게 하는 것들이 이렇게 하는 것들이 요구하는 것과 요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학교에서는 이걸 뭐라고 배우냐면요. it은요 가주어고요. 이 뒤에 나온 to부정사가 진주어라서요. 얘가 앞으로 가서 요거 요거가 중요합니다라고 해석해야 된다라고 배우는데 그게 아니라 그렇게 하면 뭐예요? 다 문장 본 다음 자 보자. it에 아무 의미가 없으니까 얘는 가주어라고 한다. 이렇게 하면 뭐예요? 좌에서 우로 한 번에 reading하는 게 아니에요. 걔는 뭐야? 분석하는 거지. 우리 지금 뭐 영어 전문가가 되자고 하는 거야? 아니에요. 좌에서 우로 한 번에 읽으면서 바로 이해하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만 되면 돼요. 아까 얘기했죠. It's important 할 때 그냥 그게 뭐지? 궁금해 할 때 뒤따라오니까 인지적으로 바로 조립이 되니까요. 그냥 It's important to be, to be involved 소리내서 한번 읽어보시면서 바로 따라오니까 바로 그 의미를 착착 넣으시면서 바로바로 좌에서 우로 한 번에 이해하시면 됩니다. 어쨌든 involve 되는 거랑 그리고 다시 빌리는 믿는 것에 어떤 뭔가 걔를 위해서 stand up for 하는 거, 뭔가 옹호하는 게 그게 중요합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누가 얘기했냐? Ione Skye라는 분이 얘기했는데요. 사실 이게 아이온이라고 읽기도 하고요. 아이온이라고 읽기도 하고요. 사람 이름은 사실 자기가 이렇게 읽, 읽기 나름이에요. 근데 이분은 이게 원래 아이온이라고 많이 읽는데 이분은 자기가 굳이 아이온이라고 읽더라고요. 그래서 Ione Skye라는 분인데 영국계 미국인 영화 배우예요. 근데 그분이 한 말, 뭔가 충분히 이렇게 관계가 되고 또 그걸 위해서 그걸 위해서 뭔가 stand up for 하는 게 그걸 옹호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나를 음, 그냥 내가 가만히 그냥 모른 척 나 몰라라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involve 되고 어, involve 되고 그걸 옹호하는 게 뭔가 적극적으로 나서는 게 중요하다. 어떤 이런 명언이 되겠죠. 그래서 오늘 해설문도 같은 맥락으로 이어지니까 한번 같이 가보도록 해요. 자, What's going on? What's going on? 무슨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까? 그렇죠? 라고 묻습니다. 그러면서 in your neighborhood, neighborhood 이웃, 이웃, 뭐 근처, 당신의 이웃들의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까? 또 in your 당신의 local government, local 지역 government, 즉 정부, 지역 정부에 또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What issues? 어떤 이슈들이 어떤 이슈들이 are causing, cause 하면 뭐예요? 뭔가 야기시켜요. 야기시키고 있습니까? 질문이니까. 야기시키고 질문 있습니까? 뭘 야기시켜요? Controversy. Controversy 어, 모르시는 분들 이거 암기해 두세요. 굉장히 많이 나오는 단어예요. Controversy 하면 뭐, 뭔가 논쟁, 말다툼, 뭔가 다툼, 이렇게 서로 이렇게 싸우는 것, 그런 controversy를 어, 야기하고 있어요. 뭐 어떤 이슈들이 야기하고 있습니까? 어디에서? In your community. 당신의 어떤 지역사회에서 어떤 것들이 controversy를 야기하고 causing, causing, 야기하고 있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우리 지역사회도 그런 것들이 있나요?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요. 그러면서 Too often, 너무나 자주, too, 너무나 자주, 너무나 자주, it's easy. 어, 또 나왔네요. 너무나 자주 쉬워요. 뭐가 쉬워 궁금하죠? 아까처럼 아까 맨 처음에 it's important 이러니까 뭐였어요? 그것은 중요합니다. 뭐가 중요하지 궁금했잖아요. 마찬가지로 일단 던지고 봐. It's easy. 그거 쉬워요. 아, 그거 그 쉬워요. 뭐, 뭐, 뭐가 쉽다는 거지 궁금하죠? 어디 나온다고? 바로 뒤따라온다고. 뭐 하는 게 to go to school, 학교에 가고, do homework, 이 그 어떤 homework를 하고 숙제를 하고, eat, 먹고 and sleep, 그리고 자요. All without, 모두 without 뭐뭐 없이, 뭐 없이 reading a newspaper, 뉴스를 읽는 거 없이, 혹은 or watching the, the news, 뉴스를 보는 것, 어떤 뉴스? News on TV, 티비에 있는 뉴스를 보는 거 없이, 그 신문도 안 읽고 뉴스도 안 보고 하, 하는 거 없이 그냥 그냥 이렇게 학교 가고 그냥 일하고 뭐 그냥 먹고 자고 하는 게 하긴 너무 쉬워요. 그러니까 생활이 바쁘다 보니까 뉴스를 안 읽기는 너무 쉽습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근데 얘도 마찬가지예요. 학교에서 뭐라고 얘기한다? 뭐라고 얘기한다? 얘는 가주어고, 아, 얘네가 진주어고요. it은 의미가 없으니까 가주어니까 다 문장 다 읽은 다음에 얘를 떼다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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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것은 쉽다라고 해석해야 된다라고 얘기하는데 그렇게 굳이 안 해도 분석하고 가주어니 진주어니 안 해도 뭐라고 그냥 읽으면서 인지적으로 싹싹 조립하면 된다라는 거. 실제로 여러분이 소리내서 읽어보세요. 그럼 무슨 말인지 알 거야. It's easy. 뭐가 easy 뭐야? 궁금한데? 라고 할 때 바로 뒤따라온다라는 거, 뒤따라온다라는 거 확인하시면서 어쨌든 그렇죠. 너무 생활이 바쁘다 보면은 신문 사실 보기가 쉽습니까? 그렇죠? 그냥 해봐야 뭐 포털 사이트 메인 정도만 좀 보면서 살잖아요. 그러기 참 쉽습니다. 라고 하는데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take time, take time. 앞에 일단 동작으로 동사를 던지면 뭐예요? 명령이죠. Take time. 시간을 취하세요. 시간을 내세요. 시간을 내세요라고 던졌어요. 근데 시간을 내세요. 근데 뭐 할 시간? 이렇게 할 시간. To find out. 시간차. 발견할 시간. 뭘 발견해요? About your surroundings. 당신의 surround들, 당신 주변 상황, 주변 환경에 대해서 뭔가 find out, 뭔가 발견해 볼 시간을 한번 내보세요. 그리고 and 여기 take time to get involved 여기에 걸리는 거예요. 그리고 get involved. Involved. 음. 아, 잠깐만요. 여기서는 to에 걸리는 게 아니라 그냥 요거겠네요. 이렇게 하세요 하나 있고요. 시간 내시고요. 그 다음에 get involved. 그리고 get involved. 명령에 involved 되십시오. 아까 get 맨 처음 얘기했죠. get이 취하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뭐 존재와 상태가 변하다. 변하십시오. involved 되게 변하십시오라고 명령하는 거네요. 시간 내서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지 한 차게 찾아보고요. 그 다음에 get involved. 관여해 보십시오. 관여한 상태로 가보십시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이것도 get을요. 취하다라고 알고 있으면 의미가 이상해요. 취하다? involve를 취하다? 그게 아니라 뭐 get involved, involve 되세요. 이런 얘기죠. Involve 되세요. 자, 그러면서 you will meet, 당신은 만날 겁니다. 누굴 만나요? New people, 새로운 사람들을 만날 거예요. 뭐 할 때? As you make, 뭐뭐 이렇게 할 때, 이렇게 땡땡 뭐 할 때, 뭐? You 당신이 만들 때 a difference, 차이를 만들어요. In your world, 당신 세상에 차이를 만들 때 어떤 새로운 사람들, 새로운 사람들을 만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뭐요? 시간 내서 알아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하십시오. Get involved, get involved 한번 해보십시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자, 그래서 이렇게 끝나고 오늘 다짐까지 이어갑니다. Today 나는요, I'll get involved. 또 나왔네요. 나는 할 것이요. Get involved 될 거예요. 존재와 상태가 involved 될 거예요. 한번 참여해 볼 거예요. 근데 어디에? In something, 무언가에, in my community, 어, 내 지역사회 무언가에 한번 involved 돼 보겠습니다. 라고 되면서 마무리가 되고 있네요. 네, 말씀드린 카페랑 주소랑 트위터 주소도 여기 있고요. 자, 그래요. 그런 것 같아요. 매일매일이 바쁘다고 그냥 주변 상황을 그냥 나 바쁘니까 이건 나 몰라라, 나 몰라라, 나 몰라라 하다 보면은 결국 내가 해야 될 어떤 권리를 행사하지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더 부지런해지면서 조금 더 시간을 내보고 조금 더 involve 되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특히 이건 비단 어떤 지역사회 문제뿐만 아니라 영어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여러분 시간 내가지고 take time 해가지고 와서 들으셨죠? 정말 잘하셨어요. 근데 제가 또 말씀드리고 싶네요. Get involved. 뭔가 관여해 보세요. 그러니까 그냥 강의만 듣고 아, 여기 선생님이 하는 강의와 나의 삶과는 따로따로야가 아니라 정말 오셔서 실제로 소리내서 읽어보시고요. 내용적으로도 한번 생각도 더 많이 해보시고요. 그렇게 involve 되면 involve 될수록 뭐예요? 더 많은 것들을 얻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get involved, 어, 오셔서 한번 실제로 한번 해보시라고 또 강조를 새삼스럽게 해드리고 싶고요. 그 많이 말씀드렸었죠? 매일매일 영어소원 책, 책, 책 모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책 나와가지고 지금 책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여기 밑에 보면은 밑에 보면 텍스트 다 나와 있긴 하지만 책에는 어떤 그 단어도 쫙 정리되어 있고요. 한글로도 번역도 쫙 돼 있기 때문에 음, 아주 훨씬 더 공부하시기 편하니까 그러니까 책을 가지고도 하시는 게 훨씬 더 많은 학습하시는 데 많은 효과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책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그리고 실제로 해보시면서 스스로의 영어를 또 기르는 시간을 또 한번 가져보시라고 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고생하셨고요. 마무리 녹음 꼭 하시란 말씀이에요. 녹음 꼭 하시면서 정리 잘 하시고 내일 다시 만나는 걸로 할게요. 감사합니다.